자, 100% 제주산 참조기 20에서 22cm대 30마리 택배비 포함 75,000원에 팔고 있는 제주 참조기입니다. 이제 파조기 18cm대고 100마리 정도 들어가 있고 7kg 정도 나옵니다. 택배비 포함 75,000원에 팔고 있고, 자, 12월 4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때깔 좋고 싱싱한 조기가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조기는 좋은 걸로 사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팔고 있는 이제 165m 20에서 22cm대 참조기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보시다시피 갓 잡아 올린 거라서 때깔 좋고 싱싱합니다. 자, 조기 경매를 시작을 합니다. 아까 본 것 중에서 제일 좋은 거 사가지고 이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100% 제주산 참조기 20에서 22cm대 30마리 택배비 포함 75,000원에 팔고 있는 제주 참조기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이쁘게 포장해가지고 얼음 치워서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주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거는 이제 파조기 18cm대고 100마리 정도 들어가 있고 7kg 정도 나옵니다. 택배비 포함 75,000원에 팔고 있고, 이것도 오늘 이쁘게 포장해가지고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갈치가 없습니다. 어제 뉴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주에는 이제 눈이 오고 막 장난 아니었습니다. 막 태풍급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기배는 커가지고 괜찮은데 낚싯배는 작아가지고 바람 불면 못 나가서 아우 갈치가 없어요. 죄송합니다.